조금밖에 없었는데. 네, 인사할까요? 네, 둘, 셋, 안녕하세요. 다온입니다. 어, 이렇게 비가 갑자기 올 줄 몰랐는데 저희가 원래 십 분에 시작하려고 했는데 더 쏟아지기 전에 빨리 하려고 네, 지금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멤버가 많아졌죠. 저희 다온 원래 세 명이고요. 저희 나머지 멤버들은 제가 이제 부탁해서 같이 <laughs> 다온과 함께 해주는 친구들이고 어, 시간 날 때마다 계속 종종 함께 할 테니까 네, 얼굴 잊지 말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일단은 바로 어, 첫 번째 곡이랑 두 번째 곡 먼저 시작을 하고 이제 중간에 비가 안 올 것 같으면 멤버 소개 같이 하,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 저희 첫 번째 곡은 모모랜드 I'm So Hot이랑 두 번째 곡인 빙글빙글, 에이오에이 빙글빙글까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Hold up, no, you didn't bow bow. I ain't the chick to up behind your brown town. Just 'cause you're packing, packing, look down south.